스피커랑 뭐 오디오 증폭기랑 뭐 방진, 방음재까지 다 사오셨는데, 일단 이게 최소한의 뭔 덮여 있잖아요.
네.
얘는 왜 진짜 아무것도 없을까? 빵, 빵, 빠방, 빵.
이게 아마 종류가 있는데.
아,
아, 그래.
육십오.
절대 달아.
육십오에 이십.
그러니까 지금은
육십오에 어, 트림이 왔어. 아, 이게 먼저가 아니고? 응? 뭔가 좀 스피커가 많이, 많이 못 본 메이커인데? 이게 앞에 건가? 이게 앞에 건가? 트위터 있는 게 앞에 걸 텐데?
얘가 뒤에.
어. 아, 쟤는 트윗 통합이구나.
근데 이게 이게 이래 돼 있거든요.
어?
요새 파는 게.
우리 이거 저거 없잖아, 타카. 이거 어떻게 결합할 거야?
거꾸로 피스 가봐야지. 아, 근데 소리 날 텐데.
어, 그러면 안 되지.
보통 여기 그 목공본드로 박는데 목공본드가 없죠.
야가 그거 방진제.
음, 그러면 그냥 몬스터카를 후방 카메라랑 트립이랑 다 넣어야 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저희가 딱히 판매를 하고 있진 않아요. 제품은 사오셔야 되고. 네네. 카, 아니, 카메라는 저희 거 넣고.
아닌데 이거 현익치 있고 내비게이션인 거 보니까 그건데?
순정? 나 순정이면 이거 맞을 수도 있겠다.
그걸 제가 얘기할 때 순정이라고 얘기해요.
네. 안 맞을, 가끔 안 맞는 경우가.
근데 그건 왜?
요거 뭐 순정 뭐 오디오 증, 뭐 이건, 이게 뭐죠, 사장님?
그거 미니 그거 앰프라 해가 잭 by jack 하는 거.
그거 순정 뭐, 뭐라 그러나? 그 순정음질 아무튼 그거 하고, 아, 이거는 그거고, 이거는 뭘까요?
치고 이게 앉아 방진 패드예요.
어디 거예요?
오릭스.
오릭스?
네. 내장인데 좀 길이가 좀 긴 걸로 알고 있는데.
내장,
내장이면 좀 부족한데?
길어도 부족할 것 같은데?
바깥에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요? 스피커랑 뭐 오디오 증폭기랑 뭐 방진, 방음재까지 다 사오셨는데 저거를 좀 싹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많이 걱정이 되네. 도어를 일단은 다 내리고 순정 내비도 빼봐야 되겠고, 순정 내비 빼고 또
순정 내비를 먼저 빼서 소리가 제대로 나와요.
그렇지.
저기는 어차피 따로니까 저기는 마무리.
어. 아, 저 증폭기 먼저 테스트 해보자는 얘기잖아.
그렇죠? 거기서 거기는 아예 마무리 지면 되죠.
그렇지.
Leveling 조절해야 되나? 그게 따로 있나?
저거 레벨 조절 따로 없을 것 같은데? 오디오 포닉? 포닉이 어딘지 모르겠다만 힘없어서 이걸 못 빼겠구나. 나는 또 투싼 게 이게 제일 안 빠지는데. 음. 안 뜯어도 나옵니다. 일단은 예.
그거 주문할 때도 두 가지가 있대요.
예.
그냥 현대 있고 이거는 현대 투고 사이즈도 육 점 오인데.
예. 오늘은 엄청난 가내수공업이 되겠군. 갔더니 간다.
김에 여기 심, 심 좀 사와봐요. 심. 심 이거 어디 있다고 하지 않았나?
뭔심?
타카심? 그럼 이거보다 좀 더 깊은 거 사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타카심? 네. 만약에 저 배선을 고속버스로라도 받을 수 있으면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광으로다가, 그지?
지금 며칠 전에
그렇죠.
이거 무슨 작업하는데 갑자기?
그 찍을 보니까 지금
자, 목공 본드를 사오기는 했다만도,
예, 예, 거기 안 맞대.
야, 너 이제 진짜 이거 나무에 풀 바르고 있으니까 공방 같지 않냐? 그 옛날에 공방한 막 액세서리 만들고 막 이러던 데가 공방인데.
차에 있는 거는 사로
이 목공 본드는 냄새가 좀 괜찮은 것 같아.
맛있다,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거지.
그러면은 이거 원래 받았는 걸 다시 보내드려야 되나?
주워 갈 거 없나?
그리고 튀어나온 거라 이쪽은 스피커 부분이라.
안녕하세요.
음.
보세요.
이거
핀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그래요?
이거 이가건축장식 가서 요 두께면 되잖아.
아니, 핀 요만큼이면 남을걸요?
남어?
예, 몇 개 안 박을 거라.
어.
문제는 홈수가 없다는 거. 얘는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오니까 커넥터는 하나도 빼놓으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얘를 여기다 꽂아갖고 이게 오디오 뒤로 가는 거예요.
네. 음.
가고 요거만 하나 물려주면 돼요.
네.
제품은 요 뒤에 공간 많잖아요.
네.
요게 컴팩트하니까 요런 데 뒤에다가 피스로 박으셔도 되고, 요 위에다 올려서 스폰지 감아서 고정하셔도 되고.
네. 네. 네.
피스 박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스폰지 고정을 추천을 드리는데, 일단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그쪽에서 판매자가 맞는다고 해도 실차는 틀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가 사실 엄청 많아요. 해보면 저희. 그지 않냐 만태가?
그렇죠.
거의 틀려갖고. 요래 해서 요거 일 번, 이 번, 그 다음 마지막 내비 나오면 돼요. 요거는 다시 포장을 해갖고. 자, 밥을 먹자고 하는데 뭘 먹고 싶으신가? 한식이야 오늘 진짜? 레알?
네.
자, 요렇게 여러분 서비스 패널에다가 방진제를 싹 붙여가지고 소음을 잡아줄 거예요. 밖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와, 보통은 이게 최소한의 뭔 덮여 있잖아요.
네.
얘는 왜 진짜 아무것도 없을까? 음, 한번 볼까?
뭐 잘라가지고 그거에 맞게 쓱쓱 해야 되지.
그러려고.
이거 왠지 안에다 조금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하나 잘라서 요만큼 지금 두 개의 도어를 하고 있거든요?
기어? 남으면 뜯고 서비스 패널 뜯고 안에 해. 일단 우리 거 몇 장 선물로 내가 드린다 그랬거든? 그럼 이제 커지는데? 유리창 다 빼야 되는데?
유리창은 빼야지 기본적으로.
아, 이거 파니까 손, 손 나와. 라이터로 지져버릴 수도 없고 이거.
야, 편집도 그거 네가 다 하는 거야?
그럼 누굴 시켜 그걸.
경민이 형 너무 어렵게 한다.
Why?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반, 반 자르고 가위질하라는 거 아니여.
어, 짤짤로 이렇게 해.
그럴라고 했어. 근데
어, 그거 계속 손 나올 것 같은데?
거기 형 쪼수 일로와. 와. 일일 쪼수 형 와.
이제 한 번 더 움직이면 오늘 일단 받아야 된다.
밥, 밥 먹여주자. 사장님, 감히 형 따위가 밥을 먹여준다는데 지금 일당을 달라고 그러는데?
내가 얼마나 완벽해. 또 잘라.
남았으면 나중에
또 잘랐어야지. 뭘 다 붙일 거야.
안 되겠다. 여기 너무.
다음 문짝을 합시다. 각도 맞춰서. 두 개를 빼보고 어디를 도망을 가시고 아, 어디를 가?
도망가자. 아, 가야겠다.
이거 문짝 다 붙이기 전에 못 가.
아무튼 여러분, 요 지금 요 서비스 패널을 이 카메라 요 왜 이래 갖고 서비스 패널을 드러내고 요 안쪽도 앞도어는 좀 먼저 해보려고 그래요. 아따, 그 눈대중 애지간히 정확하네. 탁송은 일로 보내주실 수 있으면 저희가 작업해놓고 그 찾으러만 오시면 되니까
네, 그 좋은데 제가 또 그, 그, 그 가서 봐야 돼.
저희가 봐드리면 되죠. 저희 하체까지 다 보면 돼.
아,
아, 혹시 뭐 유튜브 보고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아시잖아요. 하체까지 다 해준다고. 어, 잘못했다.
그 아니 애들은 그걸 좋아갖고 차를
여기서 이만큼이니까.
센치를 재요.
인터넷에서 뒤져보고 좋게 찾았는데
줄자 거기다 놨잖아요.
자, 이게 무선으로 지금 돌아가는 거야?
받는 게 어디
아, 이거 신기하다.
오, 이걸 또, 또 우선으로 또 잼, 이걸 또
팔을 붙이고 이게
크다.
이십 센티미터
다 놓고 한 거
어?
정도 되지 않나?
이게 뭐
중간은 구 센티미터예요.
한 센티미터였나?
빵, 빵, 빠방, 빵.
이게 이게야말로 종류가 있네.
아, 전문가신.
아, 진짜 싸는 거지.
육십오.
별거 다 나와요.
육십오에 이십.
그러니까 지금은 무슨 맞으신 거 근처인 줄 알아 알겠어요.
육십오에
저도 그 네이버 찾아보니까 뜨긴 떴어요. 근데 이게 맞나 안 맞나 혹시나 애가 아마존에 보내놓고 주소 있길래 찾아 보니까 내가 찾은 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갑니다.
어이.
네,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수고해.
네.
어.
어, 낄 때 옆에 조심해야 돼요, 힌지.
아직도 할 일이 태산이다. 이거 보면 그냥 못 넘어가갖고 일이 커진 건데 맨날. 수입차는 더 해요 이거보다.
잠깐 맞잖아.
아, 오디오집 하실라는가 자네? 사람들이 요즘 킥킥대고 웃어. 아, 거기 썬팅집이래요. <laughs> 이러면서.
그거는 사장님 몫이에요. 사장님이 하실지 안 하실지 결정하는 거지 직원이 그거를 결정하진 않아요.
우리랑 뭐 손님이 갖고 와서 해달랄 때 노한 거 같냐?
누가요?
노한 가지고 하자 그래서.
아, 저는 의견을 제시할 것 뿐이죠. 누누이 말하잖아요.
전기
도장 도색은 못하죠. 일로
전 누누이 말하잖아요. 이백 평이라고. 이사 갈 때는 이백 평.
오, 많이 좋아졌는데.
올렸어요. 한번 해봐요.
좋아졌어, 좋아졌어. 차주분 인증 끝. <laughs> 지금 뒷자리도 지금 방음을 하는데 차주분께서 사오신 재료가 모질라요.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저 비싼 <laughs> 그걸로, 야, 내 차에도 못 발라본 비싼 거다.
어떻게 본넷 위에 발라줘요? 본넷 위?
밖으로?
어, 본넷 위로.
웃기겠다. 어, 트림이 왔어? 아, 이게 번째가 아니고?
<laughs>
너이씨,
아, 안돼 안돼 떨어진다. 오.
오, 아, 나 씨.
밑으로 슬슬 내려봐요.
야,
원래 형 두 손 이렇게 있을 때.
아, 시끄럽고 시끄럽고 오늘 월급날이시잖아요.
아, 맞다.
어? 잊었냐?
퇴근 퇴근 퇴근.
아니, 오 분 남았어. 오 분 동안은 말 들어야지.
창문 내렸다 올렸다 먼저 하시고요. 아니, 다 풀 테니까 내려주세요.
오, 뒤에까지 바꾸니까 더 나아졌다. 들어보실래요? 도어 쪽 타고는 좀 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앞에 카울은 아직 안 돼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방음재 쓰고 남은 거 챙겨드릴 테니까 만약에 여차하면 앞에 카울 한번 하시고요.
네. 네.
자, 투싼 이천십칠 년식 요렇게 작업 끝내고, 자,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난 아수스와 담판을 지어야 되거든. 내 그래픽카드가 고장났어. 현태가 현태가 아니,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봐.
버릴 때가 됐어요. 버릴 때가. 제 거 아니니까 버려야죠. <laughs> 저 내 거 아니에요.
자, 요렇게 해서 내일 나는 가야 돼. 형 내일 없다. 무려 이걸 단판 지으러 가야 돼요. 어? 이게 어? 일 년 써, 어? 고장. 이게 싸게 산 것도 아닌데 이게 아는 동생한테 중고로 업었는데. 야, 너도 내 거 싸게 업어갔잖아. 쓰던 거 백육십사 임마. 양아치네.
지금 형이 제 거 쓰고 있잖아요.
헐.
지금 형 컴퓨터에 껴 있잖아. 내 돈 주고 샀는데 형 컴퓨터에.
양아치네. 자, 요렇게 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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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나, 나오냐? 나오네. 늘 오늘보다, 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나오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차주분도 같이 인사. 안녕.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즐겁기를 바랍니다. 가자, 가자. 집에 가자야. 나 내일, 내일 서울 가야 돼.